제주에선 다음 달부터 코로나 십구 백신 접종이 본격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백신 접종을 전담할 의사와 간호 인력을 아직도 확보하지 못해서 접종에 차질이 생기는 상황까지 우려됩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다음 달부터 제주에서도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십구 의료진과 요양병원 종사자 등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접종이 이루어집니다. 제주시와 서귀포시 각각 한 곳에 접종센터를 구축해 대규모 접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백신 접종을 위해선 센터당 최소 의사 네 명, 간호사 여덟 명 규모의 의료 인력이 필수입니다. 의사 한 명당 하루 최대 백오십 명씩 매일 육백 명에게 이 주 넘게 백신 접종이 이루어져야 일 차 대상자 접종을 끝낼 수 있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문제는 접종센터에 투입할 의료진 확보가 가능하겠냐는 겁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을 하는 동시에 백신 접종도 함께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에 투입된 의료 인력을 백신 접종 현장에 배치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제주자치도는 부랴부랴 접종센터 의사 추가 확보에 나섰지만 아직 한 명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어, 휴직하고 있는 회원분들 위주로 좀 그 저기 파악을 좀 하고 있고요. 모집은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와 발열검사 현장에 퇴직 간호사를 포함해 이미 이십여 명이 투입돼 있어 간호사 부족까지 우려됩니다. 제주자치도는 보건소에 배치된 공중보건의사를 교대로 투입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인력만 확보되면 센터 준비하는 거는 하면 되는데 인력 배치가 가장 문제라서 그걸 좀 서두르고 있습니다.
어렵게 구한 코로나십구 백신이 제주에 도착해도 백신을 접종해줄 의료진이 부족해 접종에 차질이 빚어지는 상황까지 우려됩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